검은콩 효능과 먹는 방법. 검은콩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검은콩 효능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두피 건강 개선. 검은콩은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폴리페놀과 라이신 등의 성분이 두피 건강을 개선하여 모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 검은콩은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심혈관 건강. 검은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병 예방에 기여합니다. 소화 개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검은콩 탈모에 도움이 될까요? 검은콩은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성분을 포함하고 있지만 직접적인 치료 효과는 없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검은콩을 섭취한다고 해서 이미 진행된 탈모를 치료하거나 머리숱을 무성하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검은콩은 간접적으로 두피 건강을 개선할 수 있지만 탈모가 시작된 사람에게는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맛있는 검은콩 요리 추천해주세요. 검은콩 스프. 검은콩을 깨끗이 씻고 물에 충분히 불린 후 삶습니다. 삶은 검은콩, 생크림, 우유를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중불로 천천히 끓여줍니다. 소금과 후춧가루로 간을 맞추고 검은깨를 솔솔 뿌려 따뜻하게 즐깁니다. 검은콩 쉐이크. 얼린 바나나와 볶은 검은콩, 우유를 준비합니다. 믹서기에 우유, 얼린 바나나, 볶은 검은콩을 넣습니다. 모든 재료를 잘 섞이도록 휘리릭 갈아줍니다.